네, 그 되게 지금 보면은 이제 후보님의 또 경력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어, 되게 경륜과 경험이 풍부하다라는 그런 평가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안산 시민께서, 시민분들께서 좀 든든한 후보다, 어, 실력 있는 후보다라는 평가를 내리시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시장 경험도 있으시고 또 국회의원도 경험이 있으시고 그래서 아마 그런 평가를 좀 내리시는 것 같은데요. 이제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음, 국회의원 하셨던 그 시절에 어, 재미난 별명이 있으시더라고요.
어.
감투 콜렉터? <laughs> 왜 그런가 이제 그때 지금도 계신 의원님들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국회 바다포럼 회장, 그 다음에 민족정기 의원 모임 독도 지키기 추진위원장, 그 다음에 열린우리당 제오 정책조정위원장 등을 역임하면서 굉장히 왕성한 활동을 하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아마 이제 좀 일 욕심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 본인의 조금 뭔가 일하는 스타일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좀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네, 저는 그냥 한 곳에 꽂히면 그것을 이렇게 집요하게 도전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인데, 사실 그 당시 국회에서 바다에 관한 모임이 없었고 기후위기가 점점 다가오는데 기후위기에 관한 모임도 없어서 이걸 두 가지 다 제안하고 같이 하자 했더니 그럼 잘하는 사람이 회장을 하라.
음.
그래서 두 모임을 동시에 하게 됐는데, 그때 벌써 지금 우리 정부에서 하고 있는 어, 탄소 중립에 관한 이야기, 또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이야기들을 그때 한참 많이 했고요. 음. 바다가 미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뭐 청색 경제에서부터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일욕심이 많긴 하지만 아, 그래도 또 노는 것도 좋아해서 틈틈이 놀고 음. 또 열심히 일하고, 아, 그러다 보니까 재선엔 실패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어, 그 사실은 이제 공무원이라고 하는 자리, 국회의원이나 시장이라고 하는 자리가 뭔가 누리는 자리가 아니라 사실은 시민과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히 열심히 일을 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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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 시장이 된다라고 한다면 더 열심히 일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동의하시죠?
예, 동의하고요.
예.
어, 이제 우리가 대전환 시기이기 때문에 안산도 끊임없이 재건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스카이라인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고 십 년 후면 더 달라질 텐데, 그러고 나면 도시계획을 새로 해야 되는데 그때 가면 늦습니다.
음.
제가 민선 육 기 때 도시계획을 새로 준비하면서 도심이 세 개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도심 만들기 계획을 세워서 어, 그게 잘 진행되지 않고 있어서 제가 이번에 출마하게 된 동기도 이 그런 도심을 만들어서 안산이 활기 있게도 하고 음.
음. 음.
또 먹거리도 만들어내고 안산의 먹거리, 그 다음에 시민들이 자부심을 가지는 당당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해야 되는데, 저는 어, 당선이 된다면 바로 이 세 개의 도심을 만드는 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네. 실제 이번에 출마하시기 전에 안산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셨고, 그래서 이제 직접 안산 곳곳 스물다섯 개의 동을 다 돌아다니시면서 직접 걸으시면서 곳곳을 누비면서 여러 가지를 고민하셨다라고 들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안산을 걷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셨다라고 들었는데 좀 구체적인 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예.
네, 제가 이제 그동안에 일 년간 어, 시장 출마를 준비하면서 어, 동네 몇 분 몇 분을 만나다 보니까 시장님, 어, 이 예를 들면 반월동에서 부곡동으로 넘어가고 싶은데 그 넘어가는 길을 만들어 주십시오.
네.
거기서 제가 착안을 해서 아, 다시 한번 어, 이 마을들을 걸어봐야겠다 아, 생각하고 그 걸어보는 길을 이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팔 일간의 스물다섯 개 동을 걷기에는 너무나 벅차서 실제로는 구상한 것의 한 삼분의 일 양으로 보면, 그러나 대부분의 마을에 동에서 시민들을 어, 보고 또 못 본 도시는 나중에 저녁에라, 저녁에라도 만나고 해서 어, 대체로 시민들은 만났지만 걷는 거는 생각보다 너무 더뎌서 한 삼분의 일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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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네는 다 갔지만 걷는 길이는 한 삼분의 일 정도 걸었다.
네. 음. 와. 어, 걷는 동안에 정말 많은 시민분들을 듣고 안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담아내셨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것을 이번 공약으로 이렇게 만들어내고 개발해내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공약에 대한 이야기를 좀 본격적으로 해보고 싶습니다. 아마 이제 이 공약이 안산을 더 한 번 더 도약하고 새로운 안산을 이렇게 변화를 이렇게 불러일으키는 그런 공약들로 생각이 되는데요. 가장 자신 있는 공약 하나 꼽아달라라고 말씀하시면 우리 제종길 후보님 어떤 공약 꼽으시겠는지.
어, 샘 플러스 원인데요.
쌤 플러스 원이요.
원, 예, 그게 샘 플러스 원은 뭐 이렇게 이런 여러 가지지만 한 개의 공약으로 딱 대표 공약으로 내세웠고, 제 홍보물에도 제일 먼저 음. 나와 있는데, 샘은 스마트의 S, 아트의 A, marine의 M, 그래서 샘이고요.
음. 네.
플러스 원은 우리 반월시와 산업단지를 말합니다.
어.
그래서 안산이 도심이 없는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음. 역사가 길지 않아서 어, 사십 년 되면서 주로 근로자 주택과 산업단지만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인데요.
그 세 개 도시는 이제 팔십구 블럭에 스마트 도시를 만들고 초지 역세권에 문화 중심 도시를 만들고 대부도에 방아머리 마리나가 들어오면 거기에 이, 삼만에, 아, 꼭 방아머리만 아니죠.
음. 음, 음.
방아머리, 상동, 중동 일대에 이, 삼만의 도시를 만들겠다.
음.
음. 이것이 이제 샘 프로젝트인데요. 어, 그 일을, 어, 빠르게 시작하겠고, 그 중에 이제 아트시티 문화중심 도시는, 어, 서울예대까지 캠퍼스를 일부러 옮기고, 한양대학이라든지 한호전이라든지 또 다른 두 개 신안산 대학교, 안산대학교도 그 관련과, 문화 관련과를 옮길 수 있으면 그렇게 유도해서 그게 학생들이 넘치게 하고 거리를 만들고, 그리고 그 걷는 거리에는, 어, 손도장, 서울예대 출신의 예, 손도장을 찍어서 스타의 거리 만들고, 그리고 이쪽 와스타디움 근처에는 김연경 체육관을 만들어서 음.
음. 음. 아, 봤어요. 네, 예, 예.
다목적으로 활용하려고 합니다. 이런 이와 비슷한 형태로 스마트 시티도 만들고 머린 시티도 만들어서 삼각 편대를 만들어서 안산이 자체 내에서 공단과 산업단지와 더불어 자체 내에서 먹거리를 생산하고 세금이 늘어나도록 하는 장기 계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어, 야, 상상만 해도 막 두근두근 막 진짜 안산이 다시 한번 이렇게 뛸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예,
공단, 그 다음에 문화예술, 그리고 또 대부도의 관광과 또 마린, 해양, 이것을 함께 묶어가지고 다시 뛰게 한다라는 전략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예, 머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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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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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꼭 해내겠습니다.
이거 예, 꼭 해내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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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합니다.
약속하실 수 있는 거죠? 예, 확실한.
민, 민선 육 기 때 이미 세계적인 전문가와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서 책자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음, 음.
물론 이제 머린 쪽은 조금 보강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눈에 띄는 공약이 안시성 특별지방자치단체 이 공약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어, 또 보도가 굉장히 화제가 되어서 또 보도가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비전 선포식도 하고 또 기자회견을 하셨던 것으로 아닌데, 어, 이 안시성 특별지방자치단체 이 공약이 어떤 공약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사실은 그동안 시화호 주변에 있는 세계도시 화성, 시흥, 안산이 항상 협조를 해오면서도 뭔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협조 체제를 이루어지고 공동으로 뭔가를 만들어내면 좋은데, 마침, 어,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개정되고 나서 국회 통과하고 나서 그 안에는 지자체들 간에 협력을 해서 공동으로 어떤 프로젝트나 또 정책을 마련해 나갈 수 있다. 그런 게 있어서 그동안 여러 시장님들이 그, 그런 노력들을 해왔던 것을 이어서, 어, 저희가 추진한 것인데, 과거에도 수자원공사, 시흥, 화성, 안산이 함께 시화호를 개발하자, 이런 협조보다는 더 광범위하고 실질적인 협조로 가기 위해서, 어, 우리가 더불어민주당 후보 세 분이 어, 그런 안시성이라는 이름, 안산, 음.
음, 음,
시흥, 화성의 성, 그래서 안시성이라는 이름으로 협력하자. 음. 이 협력에는 특히 이제 관광의 중요성이 들어 있습니다. 관광은 광역 체계로 가야 효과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또 산업단지들이 세 곳에 다 배치되어 있어서 산업단지를 엮어서 어, 서해안 제조벨트의 중심으로 음. 가져가는 문제, 이런 문제를 협력하기로 했는데 이제 시흥에서 일부 어, 정당에서 그것에, 그것이 마치 시흥이 안산시나 시흥의 화성에 편입되는 것처럼 오해를 하셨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각각의 시는 독립성을 당연히 유지하고 또 독립적인 정책을 갖고 있되 다른 두 도시와 협력을 하려면 어, 협력할 수 있는 체제가 법에 보장되어 있으니 우리가 정부에서 처음으로 한번 해보자. 근데 이런 협력은 이런 협력 체제 전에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예전에 어, 자연사 박물관을 만드는 노력, 음. 또 얼마 전에 얘기했지만 시화호를 관광으로 띄우자 하는 그런 협력 체계 다양하게 있었으나 법에 뭐랄까 지원을 받지 못해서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어, 그런 오해를 푸시고 어, 세계 지, 어, 지방자치단체가 잘 협력해서 우리 어, 시흥, 화성, 안산이 어, 힘을 합쳐서 이백이십만 시민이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는 어, 지역으로 어, 되었으면 합니다.
있는 행정구역 시흥이라고 하는 도시가 편입된다라는 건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 마타도인 거죠.
아, 전, 전혀 아니에요. 전, 전혀, 전,
뭐 부울경 메가시티, 뭐 충남권 메가시티, 그 다음에 또 역시나 마찬가지로 강원도 특별 이런 어떤 도시들이 다 인근 도시들로 해서 인접한 그 경제 연합 도시를 만든다라고 하는 것들이 최근의 추세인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걸 이제 정부가 권장하고 있고 또 광역조차도 초광역 프로젝트라는 걸 하라고 지금 정부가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네. 음. 네. 네. 특히나 저희 같은 경우, 안산 같은 경우에는 시화호다라고 하면 화성, 그 다음에 또 반월시화 공단이다라고 하면 또 인근 시흥하고 또 연계되어 있고, 또 서남해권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화성, 시흥과 다 이렇게 함께 연계해서 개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합해서 경제적인 어떤 협력 체제를 구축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좋은 어떤 공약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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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특히 바다는 시흥, 화성, 안산이 합치면 경기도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겁니다.